아, 심심해. 재밌는 거 없나? 심심한데 murder나 하러 가자. Go go. 바로 가자. 시작! 숨어 다녀야 하나. 빨리 murder를 찾아보자. 일단 이 egg들 좀 먹고 돈도 먹어야 돼. 여긴 안 열려있고. 아, 유리. 아니, 핑키 쫓아온다. 아! 맞고 죽었다. 아, 살인자한테 너무 금방 죽었다. 우리 파란머리 친구가 저 석궁으로 이겨줬어. 고마워. Thank you. 다음 판으로 빨리 가자. Go go. 자, 두 번째 판도 일단 숨을 곳을 찾자. 어우, 버그 걸려서 안 보여. 버그 걸려서 눈앞이 캄캄해. 누가 나 죽였나?
버그 걸려서 아무것도 안 보여. 뭐야, 나 왜 죽어있지? 내가 버그 걸린 사이 다른 머더가 죽였나봐. 아니, 다른 살인자가 죽였나봐. 어떡해. 어쩔 수 없지. 핑키를 관전해야겠어. 관전해야겠다. 관전, 저 파란 반만 안경을 누르면 관전되지. 빨리 눌러보자. 그냥 여기 올라가 있는데요. 이 핑키씨. 핑키씨. 핑키씨는 왜 가만히 있을까요? 누가 murder일까요? 누가 murder일까요? 아니, 어우, 이 사람 murder야, 뭐야. 왜 갑자기 올랐어? 무섭게. 누가 murder야? 빨리 보안관 총으로 빨리, 빨리 없애줘. 빨리. 보안관 누구야? 보안관 누구야? 에? 보안관이,
우삼겹?
우삼겹 구워서 비빔면에 열무 넣고 먹어.
잠깐, 잠깐, 잠깐.
우삼겹 있어?
있어.
그러면 오늘.